창조경제시대 중소기업이 힘이다. 네, 부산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야심차게 진행하고 있는 코너죠. 이 코너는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와 부산 테크노파크와 함께하는데요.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 여러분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서희동 리포터 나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부산에서 성장하고 있는 중소기업과 또 창조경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주 부산에 이제 기반을 두고 있는 튼튼한 중소기업들을 찾아다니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기업에 다녀오셨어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업은 바로 라이첸입니다. 영어로 생활을 뜻하는 라이프와 또 주방을 뜻하는 키친을 합쳐놓은 말인데요.
네.
그러니까 생활 주방용품을 만드는 회사라는 뜻으로 라이첸이라는 기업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주부들이 좋아할 만한 아이디어 상품을 개발하고 판매하고 있는 곳입니다. 과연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그러면 먼저 이곳 라이첸 정순원 대표의 목소리로 직접 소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라이첸 대표 정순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면, 저희 회사는 2013년도에 부산경제진흥원 청년창업 4기로 시작을 했고, 주방용품, 생활용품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저희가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주부들이 쓰는 홈닦기라고 하는데, 밀폐용기라든지 아니면 애들 젖병 같은데 틈새를 전용으로 청소하는 스틱 수세미 개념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지금 팔고 있고, 대형 온라인 마켓에 다 팔고 있고요. 처음에 제품 출시하고 한 2달 정도 있었을 때 이제 온라인에서 저희도 놀랄 만큼 판매가 갑자기 많아져가지고, 이제 그때 저희가 생각하기에 이 제품이 충분히 상품성이 있고 소비자들한테 어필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들고 계속 그 뒤로는 판로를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오프라인으로 대형마트에 입점이 돼가지고 아마 다다음 주부터는 제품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홈닦기라는 상품이 지금 온라인에서 판매 중에 있다고요.
네.
이젠 대형마트에도 입점이 된다고 하셨는데 어떤 상품인가요? 좀 상품 소개를 해주세요.
네, 이 홈닦기라는 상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칫솔 같은 길쭉한 막대기 끝에 틈새를 씻을 수 있는 청소솔이 달려있는 구조인데요.
네.
이 솔을 이용해서 설거지할 때 쉽게 세척하지 못했던 용기들의 틈새 부분들을 깔끔하게 씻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또 밀폐 용기들에는 뚜껑 틈새에 고무링이 들어있는데요. 이 설거지할 때 고무링을 제거해서 씻지 않으면 세균이 그대로 번식하기 때문에 위생적이지가 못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잘 깨끗하게 씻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젓가락이나 이쑤시개 또는 칼까지도 이용해서 힘들게 고무링을 제거해서 세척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laughs> 네. 네네.
홈닦기는 솔이 달려있는 반대편 부분에 고무링을 쉽게 빼낼 수 있도록 막대기 끝이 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끝부분을 고무링이 있는 틈 사이로 넣어서 들어 올려주기만 하면 쉽게 제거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이후에 다시 반대편에 달려있는 솔을 이용해서 틈새까지 깔끔하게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
같은 원리로 보온병이나 유아용품, 또 각종 생활용품들의 틈새까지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는 정말 작지만 아이디어가 뛰어난 상품입니다.
네. 정말 그릇을 씻다 보면은 이제 쉽게 씻어낼 수 없는 부분들이 꽤 많아요. 찜찜하지만 아유, 그냥 눈 감고 <laughs> 넘어가거든요. 이제 이렇지 않고 예, 홈닦기를 이용하면 빈틈없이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판매를 통해서 주부들의 호평을 받고 있는 중인데요. 그만큼 아이디어가 뛰어난 상품이기 때문에 부산 테크노파크에서도 이런 부분에 높은 점수를 주고 비즈니스 아이디어 사업화 지원 사업으로 라이첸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과연 어떤 사업인지 지역산업육성실 유승엽 실장의 목소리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테크노파크의 다양한 기업 지원 사업 중에 이번에는 비즈니스 아이디어 사업화 지원 사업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일반 시민에서 기업까지 대상으로 해서 아이디어 가지고 있는 사업을 권리화라든지 비즈니스 모델 개발, 시제품 제작, 마케팅, 투자 지원까지 원스톱 형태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2013년부터 지원하고 있고요. 라이첸은 설립한 지 3년이 안 된 창업 초기업이지만 이 사업을 통해서 가지고 있는 사업 아이디어를 제품 매출까지 이뤄낸 기업입니다. 라이첸의 주력 판매 상품은 밀폐 용기를 세척하는 홈닦기로 시중의 유사 제품과의 차별성은 세척하지 못하는 구석진 곳까지 세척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이제 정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상품 제작과 판매까지도 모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건데 사실 일반인들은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도 상품 개발로까지 이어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제출하고 평가를 받아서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네.
실제로 홈닦기 외에도 라이첸에서 판매를 준비 중인 싱크 매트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라이첸에서 정말 아이디어만 갖고 있던 것을 테크노파크의 비즈니스 아이디어 사업화 지원 사업을 통해서 특허 취득과 시제품 제작까지 모두 도움을 받으면서 곧 제품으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지원인 것 같은데 특히 싱크매트라는 제품을 보고 우리 서희동 리포터가 반해서 왔어요.
네, 정말 저는 출시가 되면 하나를 꼭 살려보았는데요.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실용성과 상품성 또 유사 특허의 유무까지 평가를 받아야 하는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원을 받는 상품들이라고 하면 그만큼의 시장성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싱크 매트라는 제품은요, 기존의 싱크대 배수망과 덮개의 역할을 모두 해주는데요. 실리콘 소재의 둥글고 납작한 모양으로 미세한 구멍들이 뚫려 있습니다.
네.
이 싱크 매트를 배수구에 올려놓기만 하면 작은 음식물까지도 걸러주고 또 냄새가 올라오는 것은 막아주면서 배수망과 뚜껑의 역할을 모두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배수망의 단점이었던 달라붙은 찌꺼기로 인한 부패와 냄새 또 세균 번식까지 모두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가요?
네, 이 매트의 한쪽 부분은 쉽게 들어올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들 때 음식 찌꺼기가 한 곳으로 모이는 구조라서 손에 묻거나 떨어뜨릴 염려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네. 정말 좋네요.
네, 정말 아이디어가 뛰어난 상품인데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부산 테크노파크의 이런 지원까지 받으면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테크노파크 지역산업육성실 유승엽 실장의 목소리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도부터 라이첸은 가지고 있는 홈닦기 아이디어를 비즈니스 모델 사업화 수립부터 시제품 제작, 온라인 마케팅 등을 지원하여서 2014년 11월에 제품을 출시하게 되었고, 국내 대형 온라인 쇼핑몰 대 입점과 더불어서 해외 시장까지 진출을 목적으로 해서 말레이시아, 미국, 호주, 독일 등 수출 판로에도 꾸준히 개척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올해는 이제 국내 오프라인 대형마트에도 입점을 할 계획으로 해서 더욱더 매출이 크게 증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라이첸의 후속 제품인 싱크매트라는 제품에도 저희 테크노파크가 특허 시제품 개발까지 지원하여서 올해 상반기 안에 제품이 출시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홈닦기와 개발된 싱크매트는 같이 묶여서 기존의 유통 판로를 활용해서 제품의 다각화라든지 매출을 동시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주부들이라면 라이첸의 상품들 어떤 상품인지 꼭 만나보고 싶어 할 것 같은데요. 앞으로는 이제 온라인뿐만 아니라 마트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또 아이디어가 가득한 빨래 건조대도 출시를 앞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역시 이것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들은 모두 정순원 대표가 혼자 자취를 하던 시절 불편함을 느낀 부분들에서 떠올렸다고 하는데요.
역시 남자도 혼자 살아봐야지 살림의 중요성을 알 수 있다니까요.
네. <laughs> 그렇게 아이디어만 있던 것들을 실제로 상품화하고 판매까지 하는 데는 부산 테크노파크와 또 많은 유관기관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laughs> 네. 네.
이런 이야기를 라이첸 정순원 대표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제 제품을 생산하고 온라인에서 잘 판매가 되다 보니까 기존에 갖고 있던 금형으로는 이 생산량을 다 맞출 수가 없었습니다. 새로 금형을 팔려고 하니 저희가 자금도 많이 들고 했는데 마침 테크노파크에 BI 지원 사업이 있다는 걸 알고 그 지원 사업을 받아가지고 금형비를 일부 충당을 해가지고 새로 금형을 파가지고 지금은 생산량을 맞출 수 있게끔 충분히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그 뒤에는 테크노파크에서 유통연계 지원 사업이라고 홍보비랑 마케팅비 지원해주는 사업도 있는데 그것도 운이 좋게 테크노파크 측에서 저희를 지원해 줘가지고 저희가 온라인 같은데 광고나 마케팅 쪽으로 써가지고 매출도 많이 일어나고 제품도 많이 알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처럼 아이디어만 갖고 돈도 없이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사업을 할까 싶었는데 테크노파크에서 많은 지원을 받아가지고 새로운 제품도 개발하고 판로 개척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생활 주방용품을 제작하고 있는 기업 라이첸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이 방송 들으시고 어떻게 하면 부산 테크노파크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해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상담 전화번호 안내 한번 해드리죠.
네, 전화번호 1588-4739번으로 연락을 하시면 부산 테크노파크에 대한 자세한 소개와 함께 상담까지 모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1588-4739입니다. 1588-4739 부산 테크노파크 전화번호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이쪽 대표 번호니까요.
네.
전화해서 상담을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결과가 또 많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라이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서희동 리포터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